영끌족이 부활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30대 서울 아파트 매수가 3개월 연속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저런 제목을 보면 참 씁쓸합니다. 왜 씁쓸하겠습니까? 아니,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영끌하는 한심한 족속들이 있다라는 생각에 그냥 충격일 뿐입니다. 이미 걸려든 사람들은 빠져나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 잘 버텼던 이들이 무슨 정신으로 지금 뛰어드는 걸까요? 뭐 갭투기하라고, 아니면 지금 분양받으면 괜찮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이들은 아마 죽을 때까지 빚쟁이 신세를 못 벗어날 겁니다. 누가 옆에서 좀 그래도 세상 물정을 잘 아는 부모가 뜯어 말려주면은 그래도 그 지경까지는 가지 않을 텐데 그냥 세상을 만만하게 그냥 그 모습만 보면서 살아왔던 겁니다. 남들이 부자 됐다고 얘기하는 거, 집 사가지고 집값이 3배 올라가지고 경제적인 그 자산이 늘었다, 뭐 이런 얘기들만 듣고 혹해가지고 저렇게 뛰어든 겁니다. 근데 어떠냐? 지금은 집값 따위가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냐? 먹고 사는 게 문제이기 때문이죠. 지금은 집값이 문제가 아니라 당장 먹고 사는 게 답이 없어서 난리가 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금은 거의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더 올라가면서 대출자들과 부동산 시장이 단계적으로 붕괴되면서 내수시장이 박살날 겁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치는 거죠. 미치는 겁니다. 이런 충격적인 일들이 앞으로 계속 벌어지는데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 별일 아닌 것처럼 얘기하고 있죠. 꽤 충격이죠. 앞으로 최소한 현금으로 돈을 마련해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언제 어떻게 현금 인출도 안 돼가지고 갑자기 쓸 돈이 없어가지고 틀어막히는 경우가 부지기수로 발생할 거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함부로 차를 새 걸로 바꾸거나 대형 가전제품들, 비싼 것들 살 생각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함부로 저녁에 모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것도 경계해야 됩니다. 술을 많이 먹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수할 수 있습니다. 말 실수할 수도 있고 행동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요즘에는 미투니 뭐니 이래가지고 고소고발로 합의금으로 떼끼는 돈도 되게 많습니다. 멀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운동해야 됩니다. 운동해가지고 뭡니까? 건강검진 제대로 받고 해가지고 돈을 최대한 덜 들여야 됩니다. 50만원, 100만원으로 몇천만원 들어갈 이를 미리 막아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앞으로 건강증명서하고 신용점수가 나름 그래도 계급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수명은 점점 더 늘어난다고 얘기하는데요. 정신 바짝 차려야죠. 그리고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앞으로 최소한 간소하게 살아야 됩니다. 간소하게. 물건들 최대한 버리고 최대한 비우고 최대한 덜 쓰는 그런 비움의 미학을 삶의 기조로 삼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정신 바짝 살아야 됩니다. 함부로 욕심 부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집 사가지고 부자 될 거라는 이런 생각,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생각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앞으로 최소 5년간은 경제가 엄청나게 긴축될 겁니다. 잃어버린 10년, 잃어버린 20년, 30년, 대한민국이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철저히 현실적으로 실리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미치는 거죠. 이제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됩니다. 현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뼈저리게 느껴야 됩니다. 있잖아요. 저기 뭡니까? 토스 앱이나 아니면 모니모 이런 걸로 앱테크 할 때 되게 우습게 생각하잖아요. 제가 해봤거든요. 앱테크 하니까 그걸로 그 뭡니까? 할인 교통카드 이런 것도 하면 한번 이렇게 이용하는데 250원까지 적용되고요. 토스 이런 것도 하루에 100원, 150원 이렇게 벌 수 있거든요. 그거 다 합치니까 얼마 드냐? 뭐 하루에 있잖아요. 한 700원, 800원까지 쌓이더라고요. 800원이라고 치면요. 하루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2만원이 넘습니다. 2만원이라고 치고 1년이면요. 24만원이에요. 적금을 넣어가지고 24만원을 벌어들려면 얼마를 내야 될까요? 대략 한 600, 700만원 정도 넣어야 될 거예요. 그래야 세후 한 24만원 정도를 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 앱테크 하는 게 금액이 절대 적은 게 아니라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앱테크를 하면서 드는 생각이 뭐였냐? 토스 해가지고 10원, 20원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다 보니까 아, 100원, 200원이 되게 우스운 돈이 아니구나. 100원을 만들려면 10원이 10번 돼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제가 쓰는 이제 현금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이 됐죠. 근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영끌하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내가 빌릴 수 있는 돈 전부 다 땡기는 것 또한 내 능력이다 라고 생각하고 영끌해가지고 집 샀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죠. 8억짜리 집 사는데 내 돈 1억, 내 돈 1억 5천, 빚내는 거 예를 들어서 6억 5천. 근데 그 6억 5천을 빚내서 샀는데 집이 8억에서 10억 되면 내가 원래 자산이 1억 5천이었는데 갑자기 자산이 3억 5천으로 느는 마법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영끌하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집값이 8억에서 6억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갖고 있던 순자산 1억 5천 다 날아가고 빚이 마이너스 5천만 원이 생기는 거죠. 게다가 6억 5천을 대출로 한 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집값 6억으로 내려가면 은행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원금 상환 요구합니다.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못 버팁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좋은 쪽만 생각하고 긍정적인 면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부정적인 면만 보면서 집 살 기회를 놓치는 것도 좋은 건 아니죠. 하지만 지금은 지난 10여 년 동안 집값이 계속 오르기만 했습니다. 조정을 받고 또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는 거죠. 너무 많이 올라있기 때문이죠. 지금의 집값에서 절반 정도 떨어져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 2016년 가격으로 되돌아갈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한국은행에서 보고자료에서 낸 겁니다. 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분석하고 보고했던 그들이 내놓은 연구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무리하게 영끌해가지고 다시 아파트를 매수하는 사람들은 뒤늦게 금융노예에 합류하는 한심한 인간들이다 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집값이 지금 집값에서 절반 이하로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50%가 아니라 40%가 될 수도 있고 45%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기다리면 자기가 원하는 가격 가까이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기다렸다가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되면 원하는 주택을 가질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의 삶이 휘둘리지 않길 바라는 거죠. 무리한 빚에 휘둘려서 평생 빚만 갚는 빚쟁이 신세로 전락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저리주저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이 돼 있고 경제적인 자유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여유를 가지면서 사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